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둠의 신입니다.
체리아TV도 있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마크를 진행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오랜만에 서바이벌을 좀 하려고 하거든요.
오늘은
자, 체리아TV님, 일단은,
나무부터 캐야 됩니다. 나무 곡괭이 더 만들어야 돼요.
네. 체리아TV님도 이제 저한테 많은 걸 배웠기 때문에, 많이 할 수 있어요. 체리아TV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나무 큰 걸로 오세요. 나무 있는 쪽으로 오세요.
어디 있지? 저기 있다. 일단은 삽부터 만들까? 모르겠다.
전 곡괭이부터 만들 거예요.
아, 맞다. 작업대.
작업대는 제가 만들고, 작업대는 당신이 만드세요. 저는 나무 곡괭이 만들고 있을게요.
오케이. 작업대는 완성. 작업대.
요즘 들어 크리에이터 모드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우리가 이번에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서바이벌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네, 재미가 좀 없었어요. 서바이벌. 평화 대신 우리 제 체리아TV 동생님이 그 좀비 그 평화로움 어려움 쉬움 그런 걸 잘 못해가지고 일부러 그 평화로움 했어요. 그쵸? 일단은 참나무 몇 개 만들어. 막대기 만들 수 있겠네? 막대기로 뭐 만들자. 만들어주고 곡괭이. 곡괭이 떼줘. 칼.
저 다 만들었습니다.
삽은 어떻게 했더라? 아, 삽 못 만든다. 아, 칼이지. 아, 이거 어떡하지? 맞다. 막대기를 더 만들면 되지, 참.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자, 막대기를. 오케이, 삽이랑, 괭이 어떻게 만들더라? 아니, 서바이벌 너무 오랜만에 해가 도끼. 괭이 어떻게 만들었지? 모르겠다. 아, 그럼 이렇게 했나? 만들어.
제가 지금 칼을 만들었어요. 아, 맞다.
아, 나무 많이 썼다.
곡괭이 만든다고.
일단은 나무 세트를 만들어야겠다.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오세요.
잠깐만요. 나무 하나만 택해주고,
꽃도 가져가야지. 예쁜 꽃.
일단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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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괭이가 완성되네. 자, 됐다. 너는 여기 있어.
일단은 나무 세트를 다 만들었습니다. 누구 왔네요. 잠깐만요.
그것도 챙겨줘야지.
아, 네. 일단은 택배가 와가지고 다시 했습니다. 순간이동. 오케이. 체리아 TV님.
네.
아, 여기.
제가 마을을 찾았습니다. 전 그냥 걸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마을이 보이는 거예요.
이장님이다. 와, 감자.
이장님은 뭐,
감자 좀 캐갈게요. 죄송합니다.
전 침대 좀 구할게요.
나무는 넣어놓고.
어둠의 신TV님, 저는 침대 좀 구할게요.
네.
와, 진짜
와. 주민들 구하는데.
어둠의 신TV님, 제가 지금 막대기가 10대기가 있거든요.
네?
진짜
진짜 많았어요. 나무. 오케이, 뼈가루 하나 획득. 뼈가루 어딨냐? 뼈가루 하나 나왔네요. 아, 제발. 뿅. 아, 이거 나왔다. 맞아. 어쨌든 상관없고,
저기 어둠의 신TV님, 제가 파란색을 여기 파란색 침대도 만들 수 있는데 그 전에 핑크색 침대도 만들었는데
일단은 침대를 챙기세요. 마을 가서.
파란색 침대랑 같이 쓸 수 있었는데 그러려면 핑크색 침대를 좋겠어요.
오케이.
아우,
누가 때렸어요?
아니요, 제가 떨어졌어요.
어디에요? 상자다. 오, 먹을 거 엄청 많고.
챙기세요.
아, 네, 챙길게요. 일단은 사과 4개랑 4세트, 감자. 또 있네. 오케이, 40개.
어둠의 신TV님, 제가 어둠의 신TV를 위해 침대 하나 더 노란색을 드렸거든요. 근데 침대를 안 줬어요.
잘했습니다.
제가 드릴게요.
아, 괜찮아요. 와, 이런 곳이 다 있냐? 와, 대박이다. 이거지! 와, 당근도 있다. 이거 밀캐서 뼈가루 하나 더 만들까요? 당근은 좋고요. 와, 당근.
와, 근데 우리 서바이벌 진짜 오랜만이에요.
아, 방금 먹을 뻔했다.
더 만들어요.
제가 지금 침대를 두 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어우, 좋다.
근데 안 만들어요.
땅은 안 만들어서 안 돼.
땅 있잖아요.
오케이, 뼈가루. 나무장을 두 개 해주고.
저 어떤 음식 좀 챙길게요.
자연을 사랑합니다.
이장님 제가 조금만 캐고 갈게요. 씨앗은 여기 넣어 놓을게요.
체리아 TV님.
네. 아우. 아, 씨앗은 돌려 놓을 거예요. 왜 때리세요?
잠깐만요. 저 집에서, 이장님이다.
이장님 저 조금만 하고 올게요.
야, 진짜 오랜만에 야생이다. 그치? 맨날 평지만 타고 그랬었는데. 야, 아무것도 없다. 아, 울타리.
이장님 죄송합니다. 저희들도 먹고 살아야죠.
여기 큰 집 하나 있다. 큰 집. 그건 그래. 아, 빨리 갑옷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가보세요.
날이 점점, 이제 밤 되려고 한다.
우리 아무데에서 자자.
체리아 TV님, 여기 잘, 잠깐만, 주민들 왜 그래? 아, 잠깐만, 여기 우물에 비밀이 하나 있다고.
저 다른 집에서 자러 갈게요.
없네? 다시 꺼내줘. 여기요. 살려주세요.
나 파란색 침대에서 자야지.
끼는 그냥 캐자.
빨리 자세요.
아, 너무 빠졌어. 아씨, 짜증나는 게 마크에 맨날 이게 빠져. 이 곡들 왜 이래 늦게 빠져. 됐다. 짜증나.
어둠의 신TV님 저한테 오세요.
아, 이거 내구성 아끼려고 했는데. 아, 일단 자자.
침대에서 자자. 아, RPG 무서워.
뭔 소리야.
저 침대, 파란색 침대 챙겨가고요.
돼지다. 이거 잡을까? 응. 일단은 체리아 TV님, 저 파밍 좀 하고 올게요. 돌 좀 캐자.
네.
돌곡괭이 만들게. 아, 삽을.
노란색 침대 또 있었어요.
곡괭이. 곡괭이, 제발 석탄 나와라.
골렘이네.
골렘 잡아요. 안 때려요.
네. 꽃만 나오죠, 꽃.
네?
꽃만 나오잖아요.
아니, 철이겠죠. 돌 좋다. 일단은 돌을 많이 캐가지고.
이장님이 왜 오랜만에 집에 들어가시지? 오, 상자 있다!
상자?
상자 안에?
와, 맞네요.
네.
이거 곡괭이 내구성 다 달 때까지 한번 써보자. 밑에 뭐 또 있는데?
네.
없네. 땅 계속하면 뭐 나오겠는데. 예전에 마크 영상 거의 한 1개월 만에, 안 그러면 2개월 만에 했나?
저 감자가 너무 많던데요?
아, 1개월 만에 했네. 1개월 만에. 1개월 만에 지금 영상 올리는 거다. 아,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네. 상자도 캐가야지. 상자도 필요하죠, 오르니까.
마크가 꿀맛이 파밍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쵸?
어? 저게 어떤 실수를 한다니.
40개만 캐고 나가야 돼.
저 진짜 물건들이 진짜 많아요. 보세요. 보세요.
좀,
진짜 많죠?
우와, 진짜 맛있네요.
네, 씨앗까지 캤어요.
일단 올라와. 조각돌로 일단은 막대기가 3개밖에 없네. 일단
이장님이 너무 많으셔.
돌곡괭이 일단 만들어.
오, 너무 많으셔, 이장님이. 오, 또 상자? 이번에? 아, 또 음식들이네요.
돌곡괭이, 그 다음 이렇게 화로 하나 만들어주고, 돌은 이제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아직도,
이장님이. 제가 이번 시간에 제가 얼마 전에요. 제가 크레이지 넘버를 했잖아요, 혼자. 근데 거기에서 마음이
아, 그렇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마크 시즌2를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안녕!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